여러분은 배터리 부품이 가방이 되는 마법에 대해 알고 계신가요? 다 쓴 배터리는 일반 쓰레기가 아니라 분리배출해야 한다는 사실. 이제는 너무 당연하게 모두가 알고 있죠. 그런데 가끔 그런 생각 해보신 적 있지 않나요? 버려진 배터리가 도대체 어떻게 재활용되는 거지? 오늘은 그 궁금증을 해결해 드리려고 합니다. 배터리가 가방이 된다고요? 전기차에 많이 쓰이는 커다란 파우치형 배터리에는 분리막이라는 필름이 필수로 사용되는데요. 분리막은 배터리의 안정성을 책임지는 부품이기 때문에 미세한 결함만 있어도 버려지게 된다고 합니다. 지금 보시는 이 분리막에 결함이 보이시나요? 제 눈에는 너무 멀쩡한데요. 하지만 이건 눈에는 보이지 않는 아주 작은 결함 때문에 사용할 수 없는 분리막이라는 충격적인 사실. LG 에너지 솔루션에서는 아직 사용 가치가 높지만 안정성을 위해 쓸 수 없는 이 소재를 음. 활용할 방법이 없을까 고민했습니다. 그러다가 발견했습니다. 분리막이 고급 등산용 의류에 사용되는 고어텍스처럼 방수, 방풍의 기능을 가진 고기능성 원단이 될 수 있다는 가능성을요. 그 가능성을 현실로 만들기 위해 분리막을 섬유와 결합시켜서 원단으로 만드는 회사 라인루트와 협업하여 업사이클링 제품을 만들게 되었습니다. 바로 이 가방과 파우치죠. 배터리의 안전을 책임지는 분리막이 내 물건의 안전을 케어해주는 아이템으로 다시 태어나다니 믿기지 않는데요? 저도 이번 기회에 하나 장만하고 싶은걸요? 배터리 어떻게 재활용되나요? 지금 버려진 이 배터리에는 수많은 희귀금속들이 숨겨져 있다고 하는데요. LG 에너지 솔루션에서는 사용하고 버려진 배터리의 주요 물질들을 특수한 공정을 통해 추출하고 있습니다. 추출된 물질들은 공업용으로 쓰이거나 다시 배터리를 만드는 데 활용되기도 합니다. LG 에너지 솔루션에서는 백 퍼센트 리사이클 코발트를 적용한 리사이클 양극재 배터리를 개발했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배터리는 모든 품질 수준이 백 퍼센트 만족이었다는 놀라운 사실! 앞으로 휴대폰과 무선 이어폰 등을 만드는 데 활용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또 폐기할 때 난감함으로 따지면 둘째가라면 서러운 아주 커다란 배터리도 있죠. 전기차가 상용화된 지도 벌써 십여 년이 지났는데요. 폐차 또는 배터리 교체 주기 때문에 버려지는 배터리들이 나오기 시작했습니다. 이런 배터리들은 어떻게 될까요? 교체 주기가 지난 전기차 배터리는 효율이 칠십, 팔십 퍼센트 정도로 떨어졌을 뿐 품질에는 문제가 없는 훌륭한 자원입니다. 그리고 대부분 에너지 밀도가 높기 때문에 재사용이 가능하죠.
전기차에 쓰기엔 부족하지만 이에스에스, 즉 전기 저장 장치로 사용하기에는 충분한 성능. 그렇기 때문에 통신용 장비의 백업 배터리 팩이나 전기차 충전소 같은 에너지 저장 시스템 등 다양한 용도로 재사용됩니다. 전기차에 쓰였던 배터리로 전기차 충전소를 만들다니 정말 아름다운 자원순환의 고리 아닌가요? 뛰어난 배터리와 가전제품으로 우리의 삶을 풍요롭게 만드는 데 그치지 않고 지속 가능한 미래를 그리는 LG의 도전을 응원해주세요.